이 문제의 원리가 이래요. 봐봐. 여기에 8이잖아요. 여기. 그죠? 그럼 여기에다 이렇게 붙이고 다시요. 여기다 붙이고요. 맞죠? 여기다 붙이고 이 10cm는 네, 일단 원리를 좀 설명을 하려고 하는 거니까 잘 봐주세요. 여기다 또 이렇게 하나 붙이고 붙여서 이렇게 그리고요. 이제 여기도 이렇게 붙입니다. 됐습니까? 네, 그러면 우리 파란색 조금 정리. 얘가 일로 붙어야겠네요. 아, 정말 잘 못하네요. 그죠? 오늘 어쨌든 뭐 이렇게 된 뭐야, 이거 평행사변형이 있다고 칩시다. 괜찮습니까? 그럼 여기가 10cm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가 8cm, 여기가 10cm 뭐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맞죠? 그리고 봐봐. 얘가 평행하니까 요 예각의 크기를 뭐 x라고 하면, 그죠? 요게 x가 되겠죠. 요게 여기 막꼭지각의 평행사변형이 마주보는 각의 크기는 같으니까 어쨌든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요 파란색과 빨간색으로 이루어진 이 큰 사각형의 넓이는 삼각형의 두 배다. 그래서 8 곱하기 10 곱하기 sin x, 요게 이제 요 사각형의 넓이에요. 그죠? 하지만 지금 봐봐요. 요 검정색 요 원래 ABCD 요 사각형의 넓이는 요거의 딱 반이잖아. 파란색 빨간색으로 이루어진 요거의 딱 반이니까 이거의 2분의 1 이렇게 하면 이 사각형의 반은 이 검정색 사각형이 됩니다. 그래서 20 루트 3이요. 요거 풀어주세요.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가 됐으면 좋겠네요. 그죠? 자, 약분을 좀 해볼게요. 10, 여기 2 만들고요. 맞죠? 여기 2, 4 이렇게 만듭니다. 그럼 sin x는 요거 남으면 4로 나누면 4분의 2, 2분의 루트 3이요. 이렇게 되죠. 괜찮습니까? 이건 예각이라고 했고 이건 우리가 아는 각이네요. 60도. sin 60도가 2분의 루트 3이니까 60도입니다. x의 값은 60도. 정답은 3번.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